야구 좋아하잖아요.
어, 어.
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<laughs> 야구 룰도 몰라. 계속 꼬치꼬치 물어보는 친구.
음, 그래.
아니면 <laughs> 선수 한 명 받고 계속 쌍욕 날리면서 보는 친구.
저는 어, 첫 번째가 좋은 것 같아요. 첫 번째요.
아, 모르는 친구?
네.
에스에스지 맞아요?
네, 맞아요.
그 응원은 어떻게 하는데?
랜더스의 하재훈 안타 워우워우.
하재훈 씨발 새끼야!
만약에 이러면. 만약에
이 씨발 나도 야구하겠다!
이렇게 하면 만약에 만약에 if if 아니 만약에 if 아니 예를 들어서
깜짝이야.
이렇게 보니까 하재훈님한테 너무 죄송한데 두 번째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 진짜?
시원시원한데?
아 진짜? 그럼 같이 같이 응원해보자.
안타를 날려줘요 everyday.
안타를 날려줘요.
홈런을 날려줘요 everyday.
신원을 날려줘요. Everyday.
시원하게 날려줘요.
시원하게 날려줘요.
바로 지금 하재훈.
하, 그 하재훈. 아 병신아!
어, 좋다. 이래도 좋다. 이래도 수지가 좋아요. 이래도 수지가 좋아요.
귀여워.